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 장 찬양합니다. 찬송 삼백이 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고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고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호세아 일 장 십 절부터 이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일 장 십 절부터 이 장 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잘 아십니다. 그러니 진실되이 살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르고 옳은 길입니다. 우리 박태수 권사님 어제 수술을 못했어요. 수술은 못했지만 생각했던 것보다는 빠르게 이렇게 몸이 지금 그 수술할 만한 몸으로 혈압도 좀 어느 정도 잡혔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주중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일찍 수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호세아서를 읽고 있는데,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을 한 그런 사람이죠. 어느 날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 이제 고멜을 아내로 삼아라. 그리고 그 고멜과의 사이에서 난 자녀들의 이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셨죠. 이야기하셨습니다. 첫째가 이스라엘, 하나님이 흩으셨다. 둘째가 로 루하마, 그래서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 그리고 셋째가 로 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왜 그런 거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이방신을 섬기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에이! 화가 나셔서 흩으시고, 내가 더 이상 긍휼히 여기지 않겠어. 너희들 내 백성이 아니야. 이렇게 지금 선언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제 말씀에서 그러했는데 오늘 이 한 장이 끝나기도 전에 정반대의 말씀을 하십니다. 버림받았던 그 자녀들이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말씀이세요. 너희는 내 백성이라 아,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다시 내 백성으로 인정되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이 왜 바뀌신 걸까요? 이스라엘이 뭘 했습니까? 그 사이에 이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 사이에 이스라엘이 뭐 대단히 큰 회개 집회를 하고 막 이랬습니까? 그런 거 없죠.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심판을 말씀하셨지만 우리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당신 백성들에게 심판이 끝이 아니라 회복이, 평화가, 사랑이 우리 하나님 마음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과 상관없는 이들이었어요. 사도 바울의 표현에 의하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단 말이죠.
그 죄로 인해서. 그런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님이라고 하셨는데 다시 암미, 내 백성이다. 로 루하마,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 그런데 루하마, 긍휼히 여긴다는 말씀입니다. 생각해보니 제가 저희 아이들을 그 한참 그 질풍노도의 시기 때 야단을 하면 막 이렇게 화가 많이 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막 야단을 하다가 어, 니들은 내 자식도 아니야 막 이러면서 야단을 하는데 실컷 야단 다 해놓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안아주면서 그래 내가 널 사랑하잖아 뭐 이렇게 다독였던 그런 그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이, 아버지가 딸을 대하는 그런 그 심정들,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을 대하는 심정이 그러하잖아요. 잘못한 거 보면 우리 옛날 표현으로 하면 호적에서 파버리겠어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오래 가지 않습니다. 금방 품어주면서 사랑한다고 응원한다고 다독여 주잖아요. 이 본문의 하나님 마음이 그러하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도 보면 베드로가 그랬지 않습니까? 어, 잡혀 예수님 잡혀가는 걸 바라보면서 너 그와 한패지? 아, 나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었어요. 닭이 두 번 우는 순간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습니까? 아이고, 나는 이제 더 이상 주님의 자녀라고 주님의 백성이라고 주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가 없겠네. 오늘 본문의 그런 그 표현처럼. 근데 우리 주님은 어떠셨습니까? 부활하시고 나서 다시 베드로를 불러서 세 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면서 그 사랑을 또 제자로서의 그 자격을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의 길을 가다가 때로는 실패하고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한다 할지라도 다시금 기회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혹시 내 자신이 로암미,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거 아닌가? 하나님 더 이상 나를 긍휼히 여기지 않는 거 아닌가? 왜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지? 하나님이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아닌가? 이러한 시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다. 내가 너희를 긍휼히 여기노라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말씀 마음에 새기고 든든한 마음으로, 따뜻한 마음으로, 그리고 당찬 그런 기세로 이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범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기다려주시고 기회를 주시는 그 주님인 것을 기억하시고, 아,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당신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구나. 오늘 이 말씀이 이곳에 있는 여러분에게, 또 뭐 지하철 어딘가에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아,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해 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 위로감 받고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분노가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죄로 인해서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었지만 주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다시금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라. 내가 너희를 긍휼히 여긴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담대히 살게 하시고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빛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혹 낙심되고 내 마음이 어려운 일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주님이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시다는 그 믿음으로 새 힘을 가지고 이 하루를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박태수 권사님, 오늘 하루가 좀 더 나아지고 잘 준비가 되어서 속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수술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박연숙 권사님, 이강수 장로님, 이마분 권사님, 우리 환우들 주님 붙들어 주옵시고 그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과 보다 더 한 발 가까이 서게 되는 믿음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오니 주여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